일단은 top pick을 일단 세 개 꼽아드릴게요.
그렇죠.
네.
좀 예상은 되지만 top pick 종목.
그렇죠.
네.
일단 미코.
미코.
예, 중장기로 충분히 투, 투자할 수 있는 종목.
네. 그쵸.
중장기로 투자할 수 있다는 건 현 구간의 저점이고 큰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절대 물리지 않는 종목을 얘기해요.
음. 네.
더 빠지지 않을 거고요. 현 구간 매수하시면서 아무래도 기업의 펀더멘탈이라든가 수소 경제에 약간 상징성 가지고 대장주로서 매매가 가능합니다.
음. 음.
물론 대장주들은 다 좋아요. 유니크, 풍국주정, 이엔코리아, 미코, 에스퓨얼셀 다 매수 가능하긴 한데 좀 안전한 측면에서 보면은 미코가 가장 안전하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네.
수소 관련 모멘텀뿐만 아니라 다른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미코를 일단 가장 큰 top pick으로 뽑고요.
음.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디아이티. 예, 디아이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상승 이후 지금 하락이 나오고 회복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에요.
디아이티. 네.
근데 꼭 수소에만 엮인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수소 관련 뉴스가 나와도 상승을 할 거고, 그리고 반도체나 뭐 오엘이디 관련해서도 굉장히 수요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어. 그쵸. 네. 음. 네네.
그거 관련해서 다시 전고점 공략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어. 네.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매우 줄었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수AMS.
우수AMS.
예, 이건 쫄병주 중에 추천드리는 건데 우수 에이엠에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세력주, 강한 세력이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이게 거의 네 배 정도까지 상승을 했던 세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세력이 뭐 아무리 이때 수익 실현하고 나갔다고는 하나 여기에 성을, 성에 차지 않은 세력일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네.
제 생각에는.
어, 네네.
예, 지금 그래서 수소차 관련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 우수 에이엠에스도 그 전, 자동차 전장이라든가 약간 사 차 산업 자율주행 이런 거에 많이 엮여 있는 기업이에요.
음. 네.
때문에 한번 해먹으면 또 굉장히 해먹는 우수, 우수한 에이엠에스입니다.
<laughs> 네.
때문에 관심, 예, 관심을 둘만 하고요.
이름 따라가는군요. 네. 어.
때문에 우수 에이엠에스는 지금 굉장히 세력주로서 치고 나가는 흐름도 매우 좋고요.
네.
그리고 또 거래를 한번 터지면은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 네.
우수 에이엠에스는 지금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약간 육천 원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오.
예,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때문에 좀 참고 잘 기다리면은 이 종목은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top pick으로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오늘의 top pick은 미코, 디아이티, 우수AMS.
네. 네. 음. 네.
물론 다른 종목들도 좋아요.
그쵸.
근데 일단은 제가 꼽은 top pick은 이 세 가지로 정하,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top pick 세 개 종목은 미코, 디아이티, 우수AMS 이렇게 세 개 종목이고요.
네. 네.
대장주와 관련해서 또 작은 종목들까지 저희가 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